겉흙이 마르면 물을 듬뿍 줍니다. 흙의 상태를 확인합니다. 흙이 젖었을 때 물을 주면 안 됩니다. 다시 겉흙이 마르면 물을 줍니다. 네, 여러분, 과습 공부하신 후 겉흙이 마르면 물 듬뿍 주려고 했는데 겉흙이 안 말라서 많이 당황하셨죠? 네, 저도 겉흙이 마를 때까지 기다리다가 마지막 잎새가 된 걸 보고 정말 많이 놀랐답니다. <laughs> 오늘은 식물 키우기 초보 여러분들이 겉흙이 마르는 경험을 하실 수 있도록 분갈이 흙에 대해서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
코코피트가 50%, 피트모스가 10%, 질석이 13%, 펄라이트가 15%, 제올라이트가 10%, 그 외 0.5% 정도가 섞여 있는데요. 여기서 주 성분인 코코피트와 피트모스가 60%를 차지하고 나머지 부원료가 40%를 차지한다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시중에서 사는 분갈이 흙의 원재료가 코코피트로 이루어져 있으며 대부분의 배합비가 정해져 있습니다. 분갈이 흙의 갈색, 검정색이 코코피트, 피트모스로 분갈이 흙의 주 성분입니다. 코코피트는 코코넛, 피트모스는 늪지대의 이끼입니다. 구매한 흙의 검정색과 갈색은 물을 흡수하는 성질이 매우 높습니다. 검은색과 갈색 성분이 많을수록 물이 안 마르게 됩니다. 그래서 물을 잘 흡수하는 주 원료에 물을 잘 마르게 하는 돌덩이를 넣어줍니다. 코코피트는 기간이 지나면 부식됩니다. 영양분도 없어지며 흙의 기능도 떨어집니다. 그래서 매년마다 새로운 흙으로 분갈이를 해주셔야 합니다. 피트모스는 산도가 높습니다. 코코피트는 식물을 키우기 적당합니다. 펄라이트라는 하얀 알갱이가 가장 중요합니다. 다른 재료를 섞지 못한다면 펄라이트만 섞어도 됩니다. 마사토 대신 사용해도 좋습니다. 식물의 특성에 맞게 나무 껍질을 섞어주기도 합니다. 이 외에도 여러가지 돌멩이들이 여러 기능을 합니다. 식물 키우기 초보 여러분들은 일반 분갈이흙에 펄라이트만 섞어주세요. 펄라이트는 인터넷에서 식물 구매할 때 같이 구매할 수 있어요.
네, 여러분, 이렇게 흙의 배율이 6대 4로 돼 있다면은 집안 식물을 키울 때 굳이 이런 펄라이트나 뭐 이런 거를 질석 같은 거를 안 섞어줘도 돼요. 근데 이런 6대 4의 흙인데도 우리 집에서는 잘 안 마른다. 그러면은 이런 무기물, 돌덩이 같은 것들을 넣어줘야 합니다. 이 펄라이트를 구매하실 때 이렇게 소포장된 게 2,000원 정도예요.
근데 여러분이 혹시 이 펄라이트를 많이 구매하고 싶어서 저처럼 이렇게 대용량으로 혹시 구매하실 수가 있어요. 이렇게 대용량으로 구매하면은 이렇게 가루가 져 있습니다. 그러니까 쓰지를 못하는 상태예요. 펄라이트가 아니라 쓰레기를 구입했습니다. 이 펄라이트는 이렇게 입자가 커야 쓸 수가 있는데 이것은 입자가 너무 작아요. 여러분이 식물 키우면서 통기가 좀 안 된다 싶으면은 이런 여러 가지 재료들을 넣어가지고 이렇게 쉐키쉐키해서 섞으면 됩니다. 그러면은 이 아주 좋은 분갈이 흙배합이 될 거예요. 코코피트와 피트모스의 비율이 60% 이하가 되면은 또 보습성이 굉장히 떨어져요. 그래서 물을 너무 자주 줘야 하는 상황이 일어납니다. 다육이 같은 경우에는 상토 비율이 30% 정도 되죠. 관엽식물은 원래는 7대 3인데 물이 안 마르는 분들은 6대 4 정도로 해야 안전하게 키우실 수 있고, 다육이와 관엽의 중간인 호야 같은 식물들 있잖아요. 잎이 두꺼운 관엽식물들은 그냥 5대 5 정도로 하시면 됩니다. 그러니까 잎이 얇을수록 상토의 비율이 더 올라가고 잎이 두꺼울수록 상토의 비율이 떨어진다고 보시면 돼요. 아무튼 통기가 잘 되고 물을 자주 주는 게 식물을 잘 키울 수 있는 방법입니다. 네, 오늘 초보식물 남자 초식남이 흙배합에 대해서 아주 간단하게 소개해드렸고요. 코코피트는 물을 흡수하는 코코넛 야자 열매 껍질에서 추출한 갈색 재료고요. 그게 주성분이 됩니다. 코코피트가 물을 이렇게 흡수를 하고 있는 거예요. 네, 오늘 한 줄로 요약을 해드리자면 실내 관엽식물의 경우 6대 4의 비율, 그러니까 갈색 크기 6, 마사토나 펄라이트 비율이 4, 6대 4의 비율로 심으면은 과습을 예방할 수 있습니다.